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삶과 잠을 가꾸는 맘디터의 일일 일 낭독, 책 먹는 전두엽 시간입니다. 제 목소리가 많이 쉬었는데 어, 쉰 목소리나 평소 목소리나 차이가 크게 없을 것 같아서 오늘도 그대로 낭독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오늘 읽어드릴 책은 윤동주 시인의 산문 별똥 떨어진 데입니다. 십 대에 이 글을 처음 읽고 감동했을 때 나중에 내가 어른이 되면 이 글이 와닿지 않을 거야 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이십 대가 되고 삼십 대, 사십 대가 되어도 어, 제가 이 글을 쓴 윤동주 시인보다 훨씬 더 나이 많은 어른이 되었는데도 그 저보다 어린 그 청년 윤동주 시인의 이 글이 많이 와닿습니다. 지금부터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윤동주 전집. 별똥 떨어진 데. 밤이다. 하늘은 푸르다 못해 농회색으로 캄캄하나 별들만은 또렷또렷 빛난다. 침침한 어둠뿐만 아니라 오싹오싹 춥다. 이 육중한 기류 가운데 자조하는 한 젊은이가 있다. 그를 나라고 불러두자. 나는 이 어둠에서 배태되고 이 어둠에서 생장하여서 아직도 이 어둠 속에 그대로 생존하나 보다. 이제 내가 갈 곳이 어딘지 몰라 허우적거리는 것이다. 하긴 나는 세기의 초점인 듯 초췌하다. 얼핏 생각하기에는 내 바닥을 반드시 받들어주는 것도 없고 그렇다고 내 머리를 갑박이 내려누르는 아무것도 없는 듯 하다마는 내막은 그렇지도 않다. 나는 도무지 자유스럽지 못하다. 다만 나는 없는 듯 있는 하루살이처럼 허공에 부유하는 한 점에 지나지 않는다. 이것이 하루살이처럼 경쾌하다면 마침 다행할 것인데 그렇지를 못하구나. 이 점의 대칭 위치에 또 하나 다른 밝음의 초점이 도사리고 있는 듯 생각된다. 덥석 움키었으면 잡힐 듯도 하다. 많은 그것을 휘잡기에는 나 자신이 둔질이라는 것보다 오히려 내 마음에 아무런 준비도 베푸지 못한 것이 아니냐. 그리고 보니 행복이란 별스런 손님을 불러들이기에도 또 다른 한가닥 구실을 치르지 않으면 안 될까 보다.
이 밤이 나에게 있어 어린 적처럼 한낱 공포의 장막인 것은 벌써 흘러간 전설이요. 따라서 이 밤이 향락의 도가니라는 이야기도 나의 염두에선 아직 소화시키지 못할 돌덩이다. 오로지 밤은 나의 도전의 호적이면 그만이다. 이것이 생생한 관념 세계에만 머무른다면 애석한 일이다. 어둠 속에 깜빡깜빡 졸며 다닥다닥 나란히 한 초가들이 아름다운 시의 화사가 될 수 있다는 것은 벌써 지나간 제너레이션의 이야기요. 오늘에 있어서는 다만 말 못하는 비극의 배경이다. 이제 닭이 회를 치면서 맵짠 울음을 뽑아 밤을 쫓고 어둠을 짓내몰아 동쪽으로 훤히 새벽이란 새로운 손님을 불러온다 하자. 하나 경망스럽게 그리 반가워할 것은 없다. 보아라. 가령 새벽이 왔다 하더라도 이 마을은 그대로 암담하고 나도 그대로 암담하고 하여서 너나 나나 이 가랑지 길에서 주저주저 아니지 못할 존재들이 아니냐. 나무가 있다. 그는 나의 오랜 이웃이요 벗이다. 그렇다고 그와 내가 성격이나 환경이나 생활이 공통한 데 있어서가 아니다. 말하자면 극단과 극단 사이에도 애정이 관통할 수 있다는 기적적인 교분의 한 표본에 지나지 못할 것이다. 나는 처음 그를 퍽 불쌍한 존재로 가소롭게 여겼다. 그의 앞에 설 때 슬퍼지고 측은한 마음이 앞을 가리곤 하였다. 많은 오늘 돌이켜 생각컨대 나무처럼 행복한 생물은 다시 없을 듯하다. 구둠에는 이루 비길 데 없는 바위에도 그리 탐탁지는 못할 망정 자양분이 있다 하거늘 어디로 간들 생의 뿌리를 박지 못하며 어디로 간들 생활의 불평이 있을 소냐. 칙칙하며 솔솔 솔바람이 불어오고 심심하면 새가 와서 노래를 부르다 가고 촐촐하면 한 줄기 비가 오고 밤이면 수많은 별들과 오손도손 이야기할 수 있고 보다 나무는 행동의 방향이란 거추장스러운 과제에 봉착하지 않고 인위적으로든 우연으로서든 탄생시켜준 자리를 지켜 무진무궁한 영양소를 흡취하고 영롱한 햇볕을 받아들여 손쉽게 생활을 영위하고 오로지 하늘만 바라고 뻗어질 수 있는 것이 무엇보다 행복스럽지 않느냐. 이 밤도 과제를 풀지 못하여 안타까운 나의 마음에 나무의 마음이 점점 옮아오는 듯하고 행동할 수 있는 자랑을 자랑치 못함에 뼈저리는 듯하나 나의 젊은 선배의 웅변이 왈 선배도 믿지 못할 것이라니 그러면 영리한 나무에게 나의 방향을 물어야 할 것인가. 어디로 가야 하느냐, 동이 어디냐, 서가 어디냐, 남이 어디냐, 북이 어디냐. 알아, 저 별이 번쩍 흐른다. 별똥 떨어진 데가 내가 갈 곳인가 보다. 하면 별똥아, 꼭 떨어져야 할 곳에 떨어져야 한다. 천구백삼십구 년.
제가 며칠 전에 어떤 저자분을 인터뷰했는데요. 그분이 꽃들에게 희망을 그 책이, 그 책을 말씀하시면서 우리들도 그 책 속의 애벌레처럼 끝도 없는 허공을 위해 계속 올라가기만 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 같다고 하시더라고요. 그 책의 주인공 나비처럼 아예 그 애벌레 대열에서 탈출해서 각자 자기만의 날개를 펴고 멋진 날갯짓으로 나만의 하늘을 찾아서 날아가자고 말씀하셨던 게 생각납니다. 그분의 말씀이 생각나서 오늘 저희 아이가 하고 다니는 나비 머리핀이 있는데요. 이걸 여러분에게 보여드리려고 갖고 나왔습니다. 여러분의 삶과 잠을 가꾸는 맘디터의 일일 일 낭독, 책 먹는, 책 먹는 전두엽 시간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